안녕하세요. 에이준트 트레이딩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신 거래소 바이비트에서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바이비트에 가입하시지 않은 분이 계시다면 이전 영상을 참고하셔서 평생 수수료 할인 혜택을 제공받으시고 가입해보세요. 우선 바이비트 홈페이지에 접속해줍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은 현물 계좌에 있는 자산을 선물 계좌로 옮겨주는 거예요. 바이비트를 포함한 해외 거래소들은 현물과 선물 지갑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프로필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아래에 내려보시면 My Asset이라고 쓰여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자산을 볼 수 있습니다. Asset Detail을 눌러 들어가주세요. 스팟에 있는 이 화살표 버튼, 트랜스퍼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팝업 화면이 뜨면 From에는 현물 계좌를 선택해주시고 To에는 선물 계좌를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옮길 코인의 종류를 선택해주시고 Amount 부분에서 전송할 코인의 양을 선택해주신 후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지갑 이동이 완료되었을 거예요. 그 후 상단의 선물 탭에 마우스를 올려주신 후 거래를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해 트레이드 창에 진입해줍니다. 저는 비트코인으로 진행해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기능을 살펴볼게요. 가장 먼저 우측 상단에 보시면 마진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크로스와 Isolate라고 되어 있는데요. 크로스는 교차 모드, Isolated는 격리 모드입니다. 교차 모드는 지갑에 있는 자산을 모두 증거금으로 사용해서 포지션을 잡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산이 널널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청산을 당하게 되면 지갑에 있는 자산이 모두 사라질 수 있어 리스크가 크다는 단점 또한 있습니다. 격리 마진은 증거금이 일부로 제한되어 사용된 증거금만 손실이 납니다. 하지만 청산 금액은 교차 모드에 비해 좁습니다. 저는 격리 모드로 거래해 보겠습니다. 마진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의 우측에서는 레버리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그래프로 조절이 가능하고 최대 백 배까지 지원합니다. 저는 십 배로 해보겠습니다. 아래에서는 얼만큼 구매할지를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퍼센테이지로 설정 가능하고 원하는 수량을 기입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위에 있는 Conditional은 티피와 에스엘을 설정하여 익절가와 손절가를 미리 지정한 후 해당 가격이 오면 자동으로 거래가 체결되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아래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그 후 롱과 숏 중에 하나를 예측하신 후 버튼을 눌러 포지션에 진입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숏으로 진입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단에 진입한 포지션 내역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수익률, 청산가 등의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포지션을 바로 종료시킬 수도 있습니다. 포지션 종료 시에는 Close By 아래에 있는 Limit 또는 마켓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Limit은 지정가라는 뜻으로 원하는 가격의 포지션을 종료할 수 있고 마켓은 시장가라는 뜻으로 현재 가격으로 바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거래 방식을 고르시고 컨펌을 눌러주시면 포지션이 종료됩니다. 만약 포지션을 종료시키지 않고 전환을 하고 싶다면 이런 방법도 있는데요. 예시를 위해 롱을 진입해보겠습니다. 진입 후 포지션 확인창에서 우측으로 가보시면 리버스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현재 포지션과 반대되는 포지션으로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피티와 에스엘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Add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는 팝업이 뜹니다. 티피는 Take Profit의 약자로 익절가를 의미하고 에스엘은 Stop Loss의 약자로 손절가를 의미합니다. 원하시는 가격을 써주신 후 Confirm을 눌러주시면 해당 가격에 도달했을 때 거래가 자동으로 체결됩니다. 실시간으로 차트를 보는 것이 어려운 분들에게 추천하는 기능입니다. 다른 코인을 거래하고 싶으시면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을 누르시면 코인 목록들이 뜨니 골라서 진입해주시면 됩니다. 차트를 보실 때에는 trade 창 상단에 있는 기능들을 활용해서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시간을 선택할 수 있고 indicator를 눌러 다양한 지표들을 추가해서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선물 거래를 위해 필요한 기능들을 모두 살펴본 건데요. 영상을 보시고 천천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려운 부분이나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평생 수수료 할인 혜택 가입 링크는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